쌍거리 38 한치 후 한치. 안녕하십니까, 뱀모기입니다. 기본 바늘 채비를 가지고 쌍바늘 채비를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릴 건데요. 기존에 많이 나와 있죠. 뭐 이렇게 뭐 수염처럼 만들기도 하고, 뭐 길게 두 개 바늘을 만들기도 하고, 그냥 바늘 한 개 기존에 시중에 파는 바늘 가지고 엉키지 않는 2단 바늘 채비를 만들 겁니다. 그냥 가지바늘 만드는 채비 비슷하다고 생각하면 되고요. 사용해 본 결과 괜찮습니다. 여러분에게 한번 소개시켜 드리려고 이렇게 준비해 봤습니다. 자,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료는 그냥 일반 긴 바늘 있죠? 시중에 팔고 있죠? 아니면 뭐 만들기도 하고, 여기서 그냥 간단하게 만드는 겁니다. 이렇게 된 상태에서 여기서 바늘이 한 개 더 나오는 겁니다. 근데 안 엉키게, 중요한 건 안 엉키게. 자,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존의 바늘에 가지바늘 채비를 할 겁니다. 보시면 그냥 한 바퀴 뺑 돌려가, 단차는 그렇게 많이 안 줘도 돼요. 이렇게 링을 만들고 꼬아줄 겁니다. 이렇게 꼬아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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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났죠? 이게 채비 끝입니다. 그리고 꼬아진 상태에 채비를 넣어주고, 채비 넣어주고 이렇게 당겨주기만 하면 됩니다. 이렇게 으쌰. 쉽죠? 이렇게 그 상태에서 여기 있는 줄만 자를 겁니다. 한 줄만, 한 줄만 자르면 여기 이제 바늘을 연결하면 됩니다. 연결하기 전에 기둥줄을 조금 더 보강하기 위해서 기둥줄 보강 이만큼, 뭐 응용입니다. 응용. 여기 슬리브를 찝어도 되고, 슬리브를 한번 넣어 볼까요? 슬리브를 넣으면 더 좋습니다. 바늘 두 개를 쓰는 이유는 갈치가 입질을 많이 하는데 미끼가 따이면 수심 깊은 데에서 올리고 내리고 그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니까요. 이렇게 위로 보게끔, 줄이, 가지줄이 위로 보게끔. 그럼 가지줄을 위로 보겠죠. 이 상태에서 축광튜브를 이렇게 쭉 밀어줍니다. 이거 제가 써봤는데 진짜 안 꼬입니다. 그냥 편안하게 바늘 하나 갖고, 기존 바늘 하나 갖고 만들면 됩니다. 뭐 도래 넣고 뭐 구슬 넣고 뭐 별 안 해도 됩니다. 낚시는 가장 쉽게 하는 게 제일 좋습니다. 뭐 복잡하게 할 필요가 없습니다. 쭉 밀어주고, 이건 다 하실 줄 아시죠? 단차는 요 정도밖에 안 됩니다. 안 엉킵니다.
바늘 서로 올라타는 거 한 개도 없습니다. 보이시죠? 미끼 달고 깔치 올라오고 이쪽에 깔치 올라오고 쌍거리도 진짜 잘 되고 아무것도 안 썼습니다. 이 줄이 경심줄이기 때문에 안 꼬이는 겁니다. 어부들이 하듯이 그냥 만들면 됩니다. 쉽죠? 손맛 많이 보시기 바랍니다. 꿀팁입니다. 꿀팁. 안녕하십니까, 뱀모기입니다. 오늘 거제 둔덕항에 위치한 피닉스호 타고 오늘 갈치 낚시 나가겠습니다. 조금 멀리까지 나가서 아마 조황이 이루어질 것 같아요. 뭐 같이 하시는 분들도 오늘 만나 가지고 재미나게 낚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도 잡고 저렇게 잡고 하는 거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 노을 정말 이쁩니다. 이야, 날씨 좋다. 텐빈 낚시도 해보고 텐야 낚시도 해보고 캡싱 텐야도 해보고 시간 나면 한치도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벌써 몇 미터입니까? 이제 푹 놓고 시작하는데요. 지금 50m권에서 한 마리씩 나오고 있습니다. 저도 한번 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히트. 오, 힘쓴다. 첫수입니다. 첫수. 자, 올라옵니다. 자, 그렇지. 오늘 사이즈가 조금 작네요. 조금 해지고 나면 괜찮아지지 않을까? 첫 사이즈는 좀 작습니다. 잘 무네요, 갈치가. 히트. 아따, 힘 좋다. 자, 올라왔습니다. 어이구, 쌍거리. 우와, 요만합니다. 와, 쌍거리. 쌍거리 했습니다. 쌍거리. 멋지네. 갈치는 이래 잡는 거죠. 한 마리 걸리고 두 마리 걸어야죠. 45m도 뭅니다. 두 마리씩 이렇게 두 마리씩 잡았습니다. 또 쌍거리. 쌍거리. 와, 안 걸렸다. 그렇지. 와, 이 많이 버틴다. 와, 크다. 아, 이거 많이 버틴다. 이건 크다. 오, 이건 사이즈 좋다. 그렇지. 오, 오, 대치다, 대치다, 대치다. 우쿠. 우와. 진빼 하나 올라왔습니다. 사지. 오리지널 사지입니다. 사지. 와, 좋다. 무럭.
새로운 조법이다, 새로운 조법. 자, 어이구, 쪼매난 거 두 마리 기다려줬더만. 또 쌍거리. 그래도 그렇지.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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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우쿠. 와, 해가지고 사이즈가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와, 사이즈 좋다. 오, 사이즈 좋다. 와, 이거는 사지다. 이거는 사지입니다. 으샤, 으크. 아이고, 많이 버틴다. 그렇지. 이런 애들이 물어야 되는데. 와, 다 대치다. 오,
와.
큰 거 한 마리 나왔다. 이 정도면 오지다. 이게 사지가. 이 정도 오지지. 와, 진빼입니다, 진빼. 멋진 녀석. 어우, 물었다, 한치. 35 한치. 35 한치. <laughs> 35 한치. 35 한치. 어후, 한치. 38 한치. 후, 한치. <laughs> 와, 와, 따 힘 좋다. 우와, 이리 와. 우와, 아이고야. 갈치. 이렇게 또 한 마리 잡습니다. 사이즈 좋죠? 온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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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나. 어우샤. 만세기가 우리 만세기 친구들이 왔네.
몇 메다?
65.
아, 두 마리 쌍거리. 우와, 쪼매난 거 쌍거리네. 쌍거리는 항상 쪼매난 거 근데. 아, 이리와 이리와. 오이샤, 어이구야, 힘 좋네.
시원 좋다.
으쌰, 사이즈 좋습니다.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좋은 놈들로만 3분의 2쿨러 했습니다. 아, 그래도 시간 지나고 좋은 사이즈들이 올라와 가지고 재밌었습니다. 한치는 두 마리. 거제 피닉스호 타고 요 홍도 먼바다까지 나왔는데요. 아직 갈치들이 많습니다. 올해는 갈치 조황이 좋아 가지고 한 11월, 12월 뭐 그때까지도 괜찮을 것 같아요. 점점 좀 수심 깊은 쪽이나 약간 먼바다 쪽으로 빠져나가는 것 빼고는 조황이 너무 좋습니다. 사이즈도 진짜 좋고요. 재밌는 갈치 낚시 계속해서 해보시기 바랍니다. 저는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